이쯤에서 초코뽀찌님이 나를 날려주면 되지 않을까? 어, 시험 한번 해보자. 봄비님 저 이쪽으로 날려주시면 안 돼요? 이쪽으로 날려주세요. 제가 세모를 꽉 눌러볼게요. 그래! 이거야! 가보자. 해봐요, 해봐요. 해봐요. 자, 네, 됐어요. 날려주세요. 아, 아, 이거 거리를 잘못 맞췄잖아, 이거. 그 다음에 앞을 봐. 그러면 뭐야? 여기에서 뭐야? 뭐야? 어어, 해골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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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골이다. 안 돼요, 마송님 안 돼요. 마송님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마송님 안 돼요. 앞을 보고 아, 뒤로 구르라며. 아, 아까워. 아, 할 수 있었는데. 아, 어. 그래. 여기서 이렇게 떨어져서 아, 아니, 님들도 수면참 처음 할 때 힘들었잖아. 어? 안 힘들었어요? 그래요? <laughs> 수면참이 제일 쉬웠어요? 그래요? 그럼 이렇게 된 거 다시 점프를 노려본다. 와라! 일로 오시오. <laughs> 와라. 저기요?
믿는다 주인.
아, 이번에 꼭 성공할게. 이리 와라. 아! 까탈스럽네.
제발.
촉 쳐줘! 촉 쳐줘! 촉 쳐줘! 촉 쳐줘!
뭐야, 왜 그래? 아니, 고인물들 왜 그래요? 아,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왜 그래, 왜 그래. 아니야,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아니야, 아니야. 님들 잘하. 오이씨, 놀래라. 오이씨, 뭐야. 오이씨, 뭐야, 벽이 깨졌어. 뭐야, 이거. 뭐야, 여러분. 나 못 가요. 나 못 가. 뭐야. 뭐야, 이게. 뭐야, 나 입구컷 당했어. 뭐야, 이거. 어떻게 나 움직일 수가 없어. <laughs> 이거 뭐야. 이거 퍼즐 게임이냐? 아, 이거 움직일 수가, 들어갈 수도 없어. 이거 뭐 어떻게 해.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들어가도 되니? 아.
주인님 아시죠 제발.
아, 그럼. 걱정 마, 걱정 마. 끄떡 마, 끄떡 말어. 뭐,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어이? 잠깐만. 잠깐만. 아. 땅에서 쓰는 수면참 하려고.
안돼 그만둬 더 이상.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포기는 배추 살 때나 쓰는 거야. 지금 앵귀시 너가 지금 소울이 부족해서 그래. 아. 한번 구르라며 뛰어.
왜 그랬어요?
넌 왜 그래? 넌 왜 그렇게 쓸데없이 리치가 길어서. 넌 왜 그래? 뒤로 불러. 가드. 아.
나의 이해력이 얼마나 딸리는지 자랑하는 중인가요?
자, 자, 이제 여기서 하면 되지?
일부러 이해 못하는 척 하는 거죠? 유튜브각 뽑으셨어요. 이제 제대로 하셔도 됩니다.
아, 왜? 아, 나 진짜 가만히 있었다고, 나 진짜로. 이렇게 하고.
Nope. Nope.